지난 24일 SK하이닉스가 2025 주니어보드 Journey to Better를 개최했습니다. 2010년 출범한 주니어보드는 SK하이닉스 구성원이 회사의 변화를 직접 제안하고 실행하는 전사대표 소통 플랫폼입니다. 올해는 현장의 목소리를 더욱 가까이에서 듣고 개선 활동을 확대하기 위해 100명의 mass 주니어보드로 규모를 확대했습니다. 또한 본원적 경쟁력 강화를 위한 변화라는 기조 아래 일하는 환경, customized 복지, 채용, 소통 등 총 4가지 Common 과제를 중심으로 실무 부서와 협업해 현장의 실질적인 개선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이와 함께 Biz 과제를 통해 각 조직의 상황과 특성에 맞춰 일하는 방식과 조직 문화 혁신이 현장에 내재화될 수 있도록 이끌었습니다. 이처럼 주니어보드가 지난 1년간 SK하이닉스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끊임없이 고민해온 만큼 이번 행사는 그 의미가 더욱 남달랐습니다. 첫 번째 세션에서는 11개 Biz 과제 리더들이 한 해 동안의 소회와 경험을 나누며 현장의 공감을 이끌었고, 두 번째 세션에서는 Common 과제 리더 4인이 성과와 함께 그 과정에서 얻은 insight를 공유했습니다. 이어 ER 담당 정재모 부사장이 주니어보드 과제와 성과를 리뷰하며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든 구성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진행된 JB 어워즈 시상식에서는 구성원 투표로 수상자를 선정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또한 이날 직접 현장을 찾아 JB 어워즈 시상에 참여한 곽노정 대표이사 사장은 구성원들의 열정과 깊은 고민이 담긴 여정이 회사 발전의 중요한 축이 됐다며 구성원들을 격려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자발적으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한 것 같다라는 인상을 받았고 1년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니어보드에 참여한 구성원들은 현장의 목소리가 실제 변화로 이어지는 과정을 직접 체감할 수 있었다며 SK하이닉스의 one team 정신을 다시 한번 확인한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SK하이닉스 뉴스룸에서 확인하세요.